안녕하세요. 사람을 우주로 보내려는 우나스텔라 저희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나스텔라, 하나의 별을 뜻하는 저희들은 사람을 우주에 보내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준궤도, 저궤도, 그리고 더 깊은 우주로 가려고 하는 원대한 꿈을 가진, 그래서 우리와 함께 우주로 가자고 하는 기치하에 모여든 멤버들이 설립한 회사입니다. 이러한 유인 우주 회사가 갑자기 전기 모터 펌프를 들고 나왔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라는 질문에 저희들은 New Space라는 화두로 그 답을 시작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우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정치적, 이념적, 과학적인 이유로 이 시장이 이끌어졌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러지 못하고 반드시 자본이 개입되어야 하며 그 자본은 민간에서 올 것이다 라는 것이 새로운 패러다임이고요. 여기에서 민간에서 가장 먼저 책임져야 될 부분은 결국 사람과 물자를 우주로 보내는 바로 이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 중에 가장 대중적인 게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로켓이고요. 이 로켓에서 가장 핵심적인 건 결국 엔진입니다. 왜 엔진이 핵심적이냐면요, 너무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 어려운 이유는 바로 이 엔진 전체를 관장하는 사이클이라는 아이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가스터빈과 펌프의 결합체, 즉 터보펌프 사이클을 써서 로켓을 굴려왔는데 문제는 이들을 개발하는데 천문학적인 비용과 시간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갑자기 가압식 사이클을 들고 나왔지만 역설적으로 어떠한 위성도 올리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해서 저희들은, 우나스텔라는 이 사이 어딘가에 정말 멋진 trade-off spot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에 대한 해답으로서 마치 전기차와 같이 배터리와 전기모터로 우주로 가는 이 전기모터 펌프 사이클을 들고 나옵니다. 가능할까요? 네, 물론입니다. 이미 뉴질랜드의 로켓랩사와 미국의 아스트라사가 이 사이클을 써서 우주로 위성을 보내고 있고요. 우나스텔라는 이보다 더 큰 엔진, 더 멋진 엔진으로 사람까지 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은 어떤 성과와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실 발사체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크리티컬한 component가 개발되어야 되는지 사실 상상도 하지 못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우나스텔라는 이 핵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시스템입니다. 엔진이 어디에서 작동하는지, 효율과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를 통해서 기초 설계를 마치면 이 엔진을 달고 올라갈 발사체가 어디까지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고요. 그를 통해서 엔진에 배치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들의 최초 설계이자 아주 멋진 설계, 엔진 설계가 탄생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프로페셔널 크루들이 이것들을 빠르게 현실에서 정밀하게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우나스텔라한테 야, 너희들이 제일 잘한 게 뭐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언컨대 속도라고 말을 합니다. 작년 이월 달에 설립한 저희들은 불과 사 개월 만에 이 설계와 제작을 끝내고 그로부터 한 달 만에 이 엔진을 시험할 수 있는 설비의 설계를 마치고 불과 세 달 만에 이 설비를 완공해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들을 시작합니다. 정말 수많은 고통, 고민, 고뇌가 있었고 설립일로부터 삼백삼십삼 일, 그리고 최초 투자금 납입일로부터 이백구십칠 일 만에 불과 십일 개월 만에 저희들은 최초로 연소 시험을 성공시킵니다. 이러한 엔진이 저희들 모멘텀의 크기를 책임질 때 이제 저희 모멘텀의 정밀도를 책임질 게 필요했고 그것들이 바로 저희들의 항공전자, electronics 혹은 avionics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저희 내부에서도 개발하고 외부에서도 가져와서 현재 발사체에 탑재할 모든 시험이 맞춰져 있고 그와는 별도로 이 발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할 수 있는 auto tracking 안테나 시스템이 이미 개발이 끝나서 저희들은 발사체를 바라보고 교신할 준비가 끝나 있습니다. 저희들이 처음에 되게 호기롭게 이와 같은 발사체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예쁘게 설계를 했는데 저희들의 나이브함의 그 벽이 얼마나 뼈저렸는지 금방 느끼고서는 저희들은 결심을 합니다. 한 가지 전략적인 선택을 합니다. 저희들보다 먼저 앞서 나갔던 선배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전문가들로부터 기술을 가져오기로 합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을 받고 저희들은 그것을 스펀지처럼 흡수해서 저희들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이 모든 기술들을 총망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들이 올려보낼 발사체 우나익스프레스 일 호기가 탄생하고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우나익스프레스 일 호기는 이제 설계가 맞춰진 상태에서 제작이 시작되었고 현재 그 부속 부품까지 모두 설계가 끝나가는 상태라서 저희들 여기 발사에 총력을 기울이게 되면 설립 이 년 차인 이천이십사 년에 설립 이 년 만에 저희들은 이 발사체를 우주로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간 발사체는 이 우나스텔라가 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폭발적인 모멘텀과 레버리지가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단기 계획 하에 저희들은 가장 먼저 위성을 올릴 수 있는 발사체를 만들어서 저희 매출원을 확보하고 이 매출원을 통해서 사람을 보낼 수 있는 기술들을 더 확보한 다음에 먼저 만들었던 발사체 위에 이 캡슐을 얹히고 언젠가는 사람을 태워서 더 깊은 우주까지 나간다면 저희들은 여섯 명의 사람을 올려보내다가 복귀시키는 마치 블루오리진의 뉴 셰퍼드와 같은 관광 상품도 멀지 않은 미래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왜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비단 십일 개월 만에 이것들을 폭발적으로 해냈던 추진력뿐만이 아닙니다. 저희 멤버들 모두 발사체 전문회사뿐만 아니라 독일 우주센터와 같은 세계 최고의 기관으로부터 지식과 경험을 습득하고 와서 저희들이 발사체를 만드는 가장 강건한 베이스를 만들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들의 욕심 보여드리자면 재작년에 아스트라라는 회사가 스페이스X의 기록을 깨고 오 년 십 개월 만에 로켓을 올려보냅니다. 그렇다면 우나스텔라는 늦지 않게 가기 위해서 사 년대에 그 기록을 깨야겠다. 그리고 이 폭발적인 추진력으로 더 빠르게 나가서 언젠가 달을 넘어서 화성까지도 가는 미래를 우나스텔라를 통해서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그릴 수 있어 봐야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들의 이 파괴적인 혁신, 속도, 효율 모두 다 더해서 우주에서 가장 빛나는 별, 하나의 별이 될 우나스텔라의 이야기 계속해서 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